한 주간 주요 뉴스를 분석해드리는 뉴스N이슈, 오늘도 부산시의회 이준호 의원, 서지현 의원 두 분 함께 하십니다. 어서 오시죠. 안녕하세요. 서울 서초구의 한 초등학교 교사가 극단적인 선택을 한 이후 교권 침해에 대한 대책을 요구하는 목소리가 교육 현장에서 거세지고 있습니다. 부산에서도 교권 침해 사례가 잇따라 불거지고 있습니다.
임용 이 년차 교사의 극단적 선택. 등교하는 학생은 정문에 꽃을 두었고 다른 학교에서 찾아온 교사들도 추모의 메시지를 남겼습니다. 온라인 공간에서도 애도가 이어졌습니다. 교사단체들은 일제히 진상규명을 촉구했습니다.
고인을 기리는 애도의 시간을 잠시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일부 학부모들의 악의적인 민원에 시달려온 건 아닌지 철저한 수사가 필요하다는 겁니다.
바로 다음은 어렵게 이 자리.
특히 숨진 교사는 이 년째 일 학년 담임을 맡으면서 주변에 어려움을 토로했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동료 교사한테 올해 초에 작년보다 올해가 열 배 더 힘든 것 같아요 라고 말씀을 하셨다고 해요.
많은 교사들은 해당 교사의 안타까운 선택이 추락한 교권의 현실을 보여주고 있다며 격앙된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무분별한 아동학대 신고와 무고성 악성 민원이 이제는 발붙일 수 없도록 모든 수단을 동원해 총력 대응할 것임을 분명히 선언합니다.
교육당국은 충격과 함께 고심에 빠졌습니다.
학생을 가르치는 교원에 대한 교육활동 침해는 어떠한 경우에도 용납해서는 안 됩니다.
이주호 부총리는 해당 의혹이 사실이라면 교육계의 중대한 도전이라며 철저한 수사를 당부했습니다.
네, 최근에 발생하는 교권 추락 사건, 발단과 배경이 뭘까요?
어, 학부모들의 심각한 컴플레인, 어, 그러니까 도 넘은 갑질 행위로 인해서 어, 교사 한 분이 스스로 이렇게 안타까운 선택을 하셨고요.
음,
또 부산 같은 경우는 초등학교 삼 학년 학생이 수업 시간에 주먹으로 선생님 얼굴을 때리고 발로 선생님의 배를 가격하는 그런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네네.
어, 선생님께서는 전치 삼 주에 이 갈비뼈 골절 어, 진단을 받기도 했습니다.
네네.
어, 교권 침해가 너무나도 지금 심각한 실정에 이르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교육 당국과 또 우리 교육청에서도 어, 칼을 빼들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그 왜 이런 일이 일어나는 겁니까? 네.
학생 인권과 교권은 이렇게 충돌하는 제로섬 관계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지금은 조금 별도로 관리가 되어 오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네네, 네. 네.
저희가 이제 앞으로도 말씀을 좀 드리겠지만 교사분들의 사보험에 대한 가입률이 증가한 부분이라든지 오늘 사건처럼 알려진 사건도 있지만 알려지지 않았음에도 있었던 극단적인 사례라든지 여러 가지 신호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동안 알아차리지 못한 우리들을 반성을 하고요.
네. 음흠. 네.
이 교육 당국 당국과 그리고 경찰에서의 철저한 수사, 진상 규명, 그리고 앞으로의 대책이 지금부터는 논의가 되어야 될 시점입니다.
음흠. 어, 사실 부산에서도 최근에 부산시 교육청이 이와 관련해서 긴급 기자회견을 가졌거든요. 먼저 내용을 듣고 난 다음에 이야기 계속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 칠분의 일로 해서 학부모 여러분과 또 위원.
우리 교육청은 변호사 등으로 구성된 지원단을 투입해 교원 피해 조사와 치유 등 교권 침해 대응을 원스톱으로 처리하겠습니다. 고질적인 악성민원과 무고한 고소고발에 대해서도 교육청이 전담팀을 구성해 직접 대응하겠습니다. 스토킹을 비롯한 형사처벌 대상 사안일 경우 교육청이 선제적으로 수사기관에 고발하겠습니다.
네, 부산시 교육청의 이제 긴급 기자회견 발표가 있었는데 어떻게 평가하세요?
네, 저는 먼저 우리 부산 교육의 리더죠. 하윤수 교육감께서 아주 발빠르게 강력한 입장을 잘 내셨다라고 평가하고 싶습니다. 이 리더의 메시지는 좀 도시의 담론, 그러니까 전반적인 여론을 형성하는 데 큰 작용을 하거든요.
네.
부산에서 교권 침해는 아주 잘못된 거다라는 메시지를 선포하신 거나 다름없습니다.
음.
구체적으로 보더라도 교권보호위원회, 그동안은 교사가 원할 때만 열리게 됐는데 어, 이제는 어, 교사가 인, 어, 교권 침해를 당하는 순간 교장이 의무적으로 열도록 이렇게 교육감이 천명을 했습니다.
네네. 음, 네네.
그래서 선생님들의 어떤 교권이 더 탄탄하게 확보될 수 있는 토대가 마련된 것 같고요. 그리고 피해 선생님을 최대한 빨리 신속하게 전보시키겠다.
음.
또 어, 치료비 같은 경우 최대 이백만 원까지 지원하겠다라는 어, 이런 내용을 또 기자회견을 통해서 밝히셨는데요. 저는 구체적으로 내용도 좋았기 때문에 어, 교권이 앞으로 더 잘 지켜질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봅니다.
네, 뭐 적극적으로 그리고 바로 시적절하게 이렇게 대응을 하는 부분은 긍정적으로 보입니다.
네네. 네.
실제로 초등교사분들이 당한 교권 침해 중에 일 순위가 악성 민원이라고 합니다. 사십구 퍼센트 정도를 차지를 했는데 결국은 이 악성 민원이라든지 학부모들에 대한 민원을 학교 측에서도 어떻게 관리를 하고 교사들에게 어느 선까지 이야기를 하느냐에 대한 부분도 남아 있어서 현장에서의 좀 실효적인 가이드라인도 필요해 보입니다.
네. 이 양자 간의 균형점을 찾는 방법이 뭐 없을까요?
어, 우리 교육에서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어, 교원의 권위거든요.
네.
학교라는 공간은 아이들에게 지식만 가르치는 것이 아니고 인성, 그리고 사회성, 그리고 어떻게 하면 더 나은 사람으로 지덕체를 함양할 수 있을지를 공부하는 교육기관입니다.
네네.
그곳에서 교원의 권위가 무너지면 이것은 더 이상 교육기관의 의미가 없는 거예요.
음.
실제로 통계 자료를 살펴보면 교사들의 구십이 점 일 퍼센트가 퇴사를 하고 싶다라는 이런 조사가 있습니다.
네. 음.
저는 어, 학생들의 인권도 매우 중요합니다. 하지만 학교라는 공간은 한 명의 선생님이 많은 학생들을 어, 훈육하고 또 교육하는 공간이기 때문에 선생님의 권위가 분명히 지켜져야 되는 것은 어, 당연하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이번 사태를 기점으로 해서 좀 총체적인 접근이 필요하다라고 보입니다.
음.
학교장과 그다음에 동료 교사들의 대응에서부터 그리고 학부모와 교사 그리고 학생들까지도 각각에 대한 이기심을 좀 내려놓고 함께 존중하는 사회적 문화가 좀 마련이 되는데 이번 사건이 좀 하나의 영향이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실제로 이번 사태가 일어나고 나서부터 교사나 학교로 들어가는 학부모의 민원이 굉장히 줄었다라고 합니다.
네. 네.
일시적이지 않고 좀 지속적으로 될 수 있기 위해서 이 사태에 대한 경각심을 계속해서 캠페인성으로 나가야 된다라고 보입니다.
음. 교육청하고 교육위원회 혹은 부산시의회하고의 좀 긴밀한 관계가 이제 좀 더 만들어지지 않겠습니까?
네, 이제 기존의 이제 교육청과 교육위원회의 관계는 교육위원회가 교육청의 행정을 견제하고 또 관리 감독하는 역할이 대부분이었죠. 하지만 어, 이 건과 관련해서는 시의회에서 교육청이 충분히 기능과 역할을 할 수 있도록 보조하고 또 도와줘야 되는 입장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 교육감이 무리한 어, 수준의 어, 이런 시도를 하지 않는다면 부산시의회 교육위원회도 어, 교육감을 많이 도와가지고 어, 교권을 꼭 지킬 수 있도록 하면 좋겠습니다.
결국은 긴급 예산 편성에 대한 부분이고 그 부분에 대한 지원을 의회가 얼마나 적극적으로 도와주느냐인데 이번 사안 같은 경우는 시의회도 굉장히 적극적으로 돕겠다라고 말씀을 하셨기 때문에 아마 교육청과의 소통이 원활할 것으로 보입니다.
네. 음.